안녕하세요. 작은 다육정원입니다. 드디어 비가 그쳤네요. 정말 무섭게 비가 내렸는데, 저는 오늘 이게 카메라를 갑자기 킨 이유가 여러분한테 좋은 꿀팁이 될 수 있을지도 몰라서, 혹시나 다 알고 있는데 모르는 분도 계실지 모르니까 제 채널은 음, 초보분들을 위해서 좀 알려주고자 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갑자기요. 음, 저는 오늘 방제를 해줄 텐데요. 그 병충해 방제, 음, 친환경 약으로 오늘 방제를 해줄 텐데, 그 오늘 방제하는 이유가 구월달에는 방제를 해주면 참 좋은 달이기도 해요. 그 중에 오늘 꼭 오늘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비 온 다음날 방제를 해주면 작은 양으로도 최대의 효과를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피해도 그만큼 적고요. 약물 피해 아시죠? 그 얼룩덜룩 화상 입은 것처럼 그거 한번 피해 입으면 다육이 얼굴 엄청 못생겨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, 그 약물을 줄 때는 해가 지거나 오후에 늦게 약물을 주거든요. 근데 이렇게 다음날 날이 흐리면 정말 이렇게 좋은 날이 어디 있어요, 약물 주기가. 또 비 온 다음날 흙이, 화분 속 흙이 젖어 있을 때 약물을 주면 좋은 점이, 이 화분 안에 흙이 젖어 있잖아요. 그러면 약물을 줬을 때 적은 양으로도 약물이 쉽게 퍼집니다. 물론 다들 아시겠지만 한 번 준다고 해서 화분 속이 다 젖진 않거든요. 그래서 저면 관수를 하거나 저면 관수로 약물을 풍덩해서 주는 경우도 많은데, 그 이렇게 흙이 젖어 있을 때 약물을 주면 이 흙이 다 젖어 있잖아요. 아니 그 화분 안이 흙이 골고루 비를 맞았기 때문에 골고루 다 젖어 있거든요. 이랬을 때 약물을 주면 약의 흙을, 흙이 약물을 다 흡수해요. 잘 흡수해요. 이렇게 쫙 퍼지면서 약물이 흡수되거든요, 흙 속으로. 근데 어제 비까지 맞았잖아요, 다육이가. 그러면 안에 뿌리들이 물이 왔어, 물 하면서 물을 흡수하려고 막 준비 단계과, 아니면 어떤 다육들은 벌써 물을 흡수하고 있거든요. 그 빠른 다육들은 그 다음날 만져보면 벌써 이렇게 땡땡해요. 벌써 땡땡한데 이럴 때 약물 주면은 뿌리가 약물까지 같이 빠르게 흡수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날짜를 미리 보시고 비 온 다음날 구름이 많이 껴서 흐리다 이런 날은 놓치지 마시고, 물론 이렇게 맞추기가 쉽지 않죠. 저처럼 이제 집에 있는 사람이나 맞추기가 쉬운데, 안 그러면 이제 샤워기로 먼저 적셔 주시고 그 다음에 방제를 해주시면 똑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카메라를 잠깐 켰어요. 약을 주실 때 이렇게 엉덩이 밑에 주변으로, 물론 전체적으로 다 줘야죠. 이 사이사이에도 있을지 모르니까 충들이.
저는 살균 살충 약을 같이 섞었거든요. 이렇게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해서 그런데 다육이를 들어가지고 엉덩이 밑, 밑부분을 넣어가지고 집중적으로 주셔야 돼요. 엉덩이 밑에는. 이건 근데 그 방제라서 약이 농약은 아니에요. 농약은 농약사에 가서 사야 되는데 이거는 친환경 약이라서 방제 목적. 이런 거 여러분 그래도 해준 게 낫겠죠. 안 해준 것보다. 근데 굳이 막 불안하지 않아, 나는 괜찮아 하면 안 해주셔도 돼요. 저는 계속 안 하다가 올여름에 너무 습하고 덥고 이래서 여름 되기 직전에 한번 해줬어요. 유월달에. <laughs> 그래서 그런지 탈 없이 잘 넘어갔습니다. 무사히. 근데 몇 개 무름 있던 건 있었거든요. 그런 거는 빨리 발견해서 목을 댕강 해줬고요. 괜찮았어요. 나머지는 제가 아까 다 줬어요. 근데 여러분한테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거 하나 남았을 때 <laughs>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짜자잔. 이게 보면은 한 번씩 잘 살펴봐야 돼요. 충이 있는지, 내 다육이가 멀쩡한지. 지금 이거는 이게 뭔지 아세요? 몬스터예요, 몬스터. 플로리디티 몬스터. 보니까 막 사람들이 아, 몬스터다 몬스터 그러면서 막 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길래 저도 몬스터는 어떤 맛이 있지 하면서 이렇게 샀는데 못생긴 맛이더라고요. 그래서 몬스터예요. <laughs> 입장이 좀 빨갛게 물려야 되는데 아우, 물도 안 들어요. 물도. 작년에 제가 빨간 거 봤거든요. 근데 얘는 시월달이 넘어가야 되려나 봐요. 초록초록. 얘는 한쪽 베란다. 저는 무게가 너무 무거우면 싫어서 작은 걸이대를 샀거든요. 이게 일 번인데 큰 거 사고 싶은데도 무서워서 못 사고 있어요. 음, 다 했지. 네, 이렇게 약 그 위에 상면에 이렇게 다육이 햇빛 있을 때 이렇게 약물 주시면 그 약물 피해 입잖아요. 약해. 약해 입는데 이렇게 날이 흐릴 때, 그러니까 여러분들 날이 맑, 맑은 날 주실 때는 해가 진 다음에 주시면 돼요. 오후쯤, 해가 질 쯤에. 근데 이제 이런 날에는 언제 주셔도 괜찮고, 저렇게 바람까지 살랑살랑 살랑살랑 부니까 다육이 물마름도 좋고, 이런 날 우연이라도 생기는 거 아시면 방제 여러분도 꼭 한번 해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